Surprise for you to do.
No.
A song for her.
수면의 과학은 이천육 년에 개봉한 Michel 공드리 감독의 작품입니다. 지난 영상의 무드 인디고에 이어 오늘도 공드리 감독의 작품을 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가끔 꿈을 꿉니다. 잠에서 깼을 때 꿈의 내용이 너무 강렬하거나 황당해서 스스로도 당황스러웠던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꿈에서 자신이 했던 일을 현실에서 한다면 어떨까요? 수면의 과학은 바로 꿈과 현실의 경계가 무너진 남자 스테판의 이야기입니다. 저희 영상은 영화의 내용을 곱씹어보고 생각하는 내용을 다루기 때문에 영화의 줄거리에 대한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참고하셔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영화는 스테판의 티비쇼로 시작됩니다. 티비쇼가 진행되는 곳은 사실 스테판의 꿈속입니다. 영화 속 스테판은 꿈을 자주 꾸는 사람입니다. 그는 얼마 전 어머니가 있는 파리로 이사를 왔습니다. 미술을 공부한 스테판은 예술의 도시 파리에서 창작가가 되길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그가 하는 일은 그저 글자를 교정하는 단순한 노동이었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스테판을 다시 꿈속 세계에 빠지게 만듭니다. 꿈속에서 스테판은 현실의 모든 것을 왜곡하고 자유롭게 자신의 상상을 표현합니다. 그곳에서만큼은 그는 위대한 창작가이고 창의적인 발명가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꿈을 꾸던 스테판의 옆집에 누군가 이사를 오게 됩니다. 바로 스테파니입니다. 비슷한 이름을 가진 두 사람은 우연한 사건으로 서로의 존재를 알게 됩니다. 그 후로 같은 집, 벽 하나를 경계로 꿈에 빠진 스테판과 현실 속 스테파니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스테판과 스테파니는 점점 가까워지는데요. 스테판이 스테파니에게 자신의 발명품을 보여주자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그녀는 그의 발명품에 관심을 가집니다. 그리고 스테파니가 자신의 집에 있는 조형물에 대한 상상을 스테판에게 말해주면 스테판은 그 얘기에 흥미를 느낍니다. 그렇게 스테판과 스테파니는 서로가 자신의 생각을 알아봐주고 공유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스테파니와 시간을 보내고 집으로 돌아온 스테판은 다시 꿈을 꿉니다. 꿈속에서 그는 그녀에게 편지를 쓰고 그녀의 집문 밑으로 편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스테판의 편지는 그의 꿈처럼 왜곡되어 있었습니다. 우린 그저 이웃일 뿐이며 그가 알고 싶은 것은 다른 여자의 전화번호라는 내용을 편지에 쓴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꿈에서 했던 것처럼 그 편지를 현실에서도 전한 것입니다. 이에 놀란 스테판은 서둘러 편지를 가져오지만 스테파니가 편지 내용을 확인해버립니다.
두 사람의 갈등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스테판은 점점 꿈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릅니다. 즉, 그는 꿈속에서 한 일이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한편 자신을 헷갈리게 하는 그런 스테판의 태도에도 스테파니는 자신의 마음을 현실에서 표현하려고 노력합니다. 현실에서 노력하는 그녀와는 달리 스테판은 그들의 관계를 자신의 꿈속에서만 상상합니다. 꿈과 현실의 경계를 잃은 스테판의 행동 때문에 스테파니는 점점 더 지쳐갑니다. 감정의 골이 깊어지던 그들은 어느 날 크게 다툽니다. 스테파니는 스테판에게 호소하며 마지막으로 데이트 신청을 합니다. 하지만 스테판은 또다시 상상을 합니다. 그는 스테파니가 나오지 않을 것이라 단정짓고 데이트 장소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가 한참 동안 상상을 헤매고 있을 때 현실의 스테파니는 그를 한참이나 기다리다가 결국 자리를 떠납니다. 마지막까지 사랑에 실패한 스테판은 자신이 자초한 현실에 절망하고 자기가 살던 아파트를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집을 떠나기 전 스테판은 스테파니를 찾아갑니다. 그는 그녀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지만 그가 던진 모든 말들은 그녀에게 결코 듣기 좋은 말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곧 스테판은 그녀에게 머리를 만져달라고 부탁합니다. 스테파니는 거절했지만 이내 그의 부탁을 들어줍니다. 그녀의 손길에 스테판은 잠들게 되고 다시 그의 꿈속 세계로 빠져들며 영화가 끝이 납니다. 공드리는 영화와 관련된 인터뷰에서 왜? 라는 질문을 배제하고 나의 아이디어, 이미지, 컨셉 등을 표현하고 싶었다. 제한받지 않고 내 머릿속을 탐험해보고 싶었다. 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바로 공드리 감독 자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영화를 통해 감독의 정신세계와 예술관을 엿볼 수 있다는 점에서 공드리를 위한 공드리만의 영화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본격적으로 공드리 감독의 작품 수면의 과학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의 주된 소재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바로 꿈입니다. 주인공 스테판은 자신의 상상을 꿈을 통해 실현합니다. 그는 꿈속에서 마치 티비쇼의 호스트가 된 것처럼 자신의 상상을 보이지 않는 청중들에게 보여주고 찬사를 받습니다. 꿈의 내용과 상관없이 이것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욕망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스테판은 현실과는 점점 동떨어진 생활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꿈과 현실을 구별할 수조차 없게 됩니다. 영화는 이 꿈이라는 소재를 통해 인간의 내면을 들여다봅니다. 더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공드리 감독의 내면을 꿈을 통해 표현하는 것이죠. 영화에서 공드리 감독은 아날로그 기법을 고집합니다. 이를 통해서 표현되고 있는 꿈 장면들은 하나같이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합니다. 또한 상상을 표현하는 방법은 한계가 없이 자유롭습니다. 감독은 영화에서 자신의 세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주인공 스테판과 스테파니를 어떻게 그리고 있을까요? 스테판은 극도로 내면에 집중하는 사람으로 늘 몽상에 젖어 자신이 만들어낸 세계, 꿈과 현실을 오갑니다. 현실에선 무기력하고 어딘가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되지만 꿈속에서만큼은 자신의 모든 욕망을 실현합니다. 항상 꿈속에서 살고 있어 나중에는 어느 것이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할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르죠. 그는 스스로를 발명가라 부릅니다. 자신이 텔레파시 기계와 타임머신을 만들어냈다고 믿죠. 실제로 발명되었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철저히 꿈속에 사는 스테판에게는 자신이 상상하는 순간 그것은 실현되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스테판은 꿈속에서 모든 것을 실현하는 자신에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에서는 어느 날 갑자기 벽을 드릴로 뚫으며 나타난 이웃 스테파니가 등장합니다. 우리는 이 등장인물의 이름에서 무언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영화의 두 중심인물인 스테판과 스테파니, 비슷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스테판이라는 이름의 여성 버전이 바로 스테파니입니다. 이름은 인간의 정체성을 설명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이름이 비슷한 두 주인공은 정체성이 비슷하고 성별만 다른 인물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즉 감독은 자신이 가진 자아들을 표현하기 위해 영화에서 스테판과 스테파니 두 사람을 등장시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감독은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 두 명이나 필요했던 것일까요? 저희는 스테판을 공드리의 창의적인 내면의 자아, 스테파니를 일반적이고 정상적인 모습으로 비춰지는 외면적 자아를 상징하는 인물로 보았습니다. 스테판은 보통 사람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무언가 이상한 사람입니다. 늘 몽상에 빠져 혼자만의 세계에서 살고 있죠. 하지만 그는 자신의 꿈속에서만큼은 전지전능한 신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는 현실과 꿈을 구별하지 못하고 혼란에 빠져 있으면서도 자신만의 독창적인 세상을 건설해냅니다. 공드리 감독에 대한 평에는 늘 기이하고 괴상한 이라는 수식어가 붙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사를 받는 것은 그가 자신의 세상을 표현하는 방식이 누구보다도 독창적이고 개성있기 때문이죠.
영화에서 보여주는 스테판의 세계는 바로 이러한 공드리의 내면을 표현하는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스테판의 행동에서는 이해하기 힘들고 기이하며 직관적인 예술가의 내면이 그대로 드러나죠. 한 사람의 내면을 본다는 것은 즐겁지만은 않은 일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들로 가득하니까요. 더욱이 우리가 이 영화를 통해 보고 있는 창의적인 예술가의 내면은 더욱 이해하기 힘든 것이 당연합니다. 한편 스테파니는 스테판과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자신의 상상을 꿈속에서 이루는 것이 아니라 현실로 구현하고자 합니다. 실제로 영화 마지막에 스테판과 상상했던 조형물을 현실에서 완성했다는 것을 보면 이는 더욱 확실해집니다. 이는 현실에서 외적으로 드러나는 공드리를 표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대부분의 사람들과 비슷하게 행동하지만 내면에는 스테판과 같은 세계가 펼쳐지고 있죠. 그리고 현실로 이를 구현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현실에서의 공드리 또한 이런 모습일 겁니다. 영화는 이 두 인물의 관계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한 가지 주목할 점은 항상 다가가는 쪽은 스테판이라는 것이죠. 처음 만난 날, 드릴로 스테판의 방에 구멍을 뚫은 것도 그녀였고, 이해하기 힘든 행동을 하는 스테판을 감싸는 것도 역시 그녀입니다. 이는 현실적인 외면의 자아가 독창적인 내면의 자아에게 손을 내밀어 상상을 조금 현실적으로 시도해보자고 타협하는 그런 행동을 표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지해야 할 것은 공드리에게는 두 가지의 자아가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는 자아도 공드리고 현실로 나오자고 타협하는 자아도 공드리입니다. 두 개의 자아를 분리시켜 이해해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화에서 두 주인공이 서로 결합하는 것은 완전한 공드리를 설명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계는 공드리 자신에 의해 매우 낭만적으로 표현되고 있죠. 우리의 관점에서 납득이 되지 않는 자아 역시 공드리의 한 부분이라는 것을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화는 두 주인공이 한 건물에서 분리되어 공존하고 계속해서 충돌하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완전한 공드리의 내면을 설명한다고 생각합니다. 수면의 과학은 관객에게 친절한 영화는 아닙니다. 수면의 과학에서 공드리는 자신의 내면을 애써 설명하고 말이 되게 포장하기보다는 매우 직접적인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영화 속 스테판의 꿈들은 이어지는 영화의 장면임과 동시에 독립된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느껴질 만큼 아름답고 독창적입니다. 그는 내면 깊숙한 곳의 상상을 영화를 통해 실현했고 그 독창성으로 인해 결국 사람들의 찬사를 받는 영화 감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생각해보면 꼭 창의적인 사람이 아니더라도 우리 모두 이러한 모습일 것입니다. 본인만의 생각을 가지고 공상을 펼치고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리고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외면적 자아는 내면의 자아가 빚어낸 공상들을 채찍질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내면 속 상상은 어쩌면 부도덕할 수도 있고 또 어쩌면 사회에서 통용되는 상식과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모습도 자신의 일부라는 것을 인지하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면의 상상이 꼭 현실적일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깨어있고자 노력합니다. 다시 말하면 꿈속의 상상을 멈추고 현실이 원하는 모습으로 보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상상하는 것들을 숨기고 현실적이지 않으면 쓸모없는 것으로 여기며 공상에 잠긴 사람들을 실없다면서 비웃곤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공드리 같은 상상력과 창의력을 가질 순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역시 상상 속에서 각자 자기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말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필요도 없죠. 그것은 꿈속에서의 일이니까요. 저희는 이런 우리의 모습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냥 그대로 두세요. 우리 머릿속에 스테판이 마음껏 상상할 수 있게 놔두세요. 현실적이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그것도 여러분의 일부입니다. 현실은 타협의 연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지쳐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현실성은 잠시 접어두고 어떠한 타협 없이 꿈속에서 자유로운 상상을 즐기시길 바랍니다.